날에 넌 빛이 되어. 안녕하세요, 안첨지입니다. 오늘도 만성리를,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저번에 자전거 탔을 때는 저도 좀 힘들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어, 잠바에 안에는 반팔을 입었습니다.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자전거도로 도착. 이 편은 도착. 오, 시원해, 시원해. 자전거는 일단 집에서 나가는 게 절반인 것 같아요. 와, 오늘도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계속 망설였거든요. 나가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? 안장을 좀 올렸는데, 오, 뭐 확실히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. 올라갈 수 있으려나? 아, 올라갔다. 미평공원 도착. 어. 안장을 높이면 확실히 팔에 무리가 가는 것 같긴 한데, 되게 당연한 거겠죠, 이게? 안장을 높이면 자연스레 몸이 앞으로 숙여지는데, 그러면 이제 팔이 지탱해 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팔목에 무리가 좀 가는 것 같긴 한데, 이게 당연한 건지 아니면 제가 자세가 자세를 잘못 잡고 있는 건지. 십 킬로미터 왔습니다.
날씨가 포근합니다. 마치 봄날씨 같아. 지금까지 시간이 오십칠 분, 집에서부터 오십칠 분 걸렸고 십사 킬로미터, 십사 킬로미터 탔네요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.
내 것만 줬어. 빵점.
너 빵점.
빵점.
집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총 달린 거리는 삼십삼 킬로미터네요. 삼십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